안녕하세요 여러분, 히니입니다. 네, 오늘은요 정말 저처럼 의지가 약하신 분들, 다이어트를 하고 싶은데 매번 번번이 실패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와 함께 같이 다이어트를 시작하자는 의미로 어, 촬영을 한 영상이에요. 일단은 저부터도 말씀드렸다시피 의지가 너무너무 약해서 매번 다이어트를 할 때마다 번번이 실패를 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한 번도 제가 원하는 그 미용 몸무게에 도달해 본 적이 없거든요. 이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는 지금 딱 봤을 때 굳이 뭐 다이어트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다이어트라는 거는 자기 만족이라고 생각을 해요. 자기 만족이기도 하고 이제 상대적인 거기 때문에 저는 제가 조금 더 행복하고 볼 때 좋은 몸무게를 만들기 위해서 다이어트를 매번 시도를 하곤 했는데 번번이 실패를 했어요. 그래서 의지가 약하신 분들은 저와 대부분 비슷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식이 있으면 한없이 무너지더라고요. 아무리 계획을, 식단은 이렇게, 운동은 이렇게 다 알아요. 머릿속으로는 전부 다 알아요. 상식은 정말 정말 많아요. 근데 막상 음식이 앞에 딱 있으면 그냥 이성을 놓고 아이 그냥 먹자, 다음부터 하자, 계속 이렇게 되니까 이게 다이어트를 번번이 실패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다이어트를 만약에 성공을 했다 쳐도 한 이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를 빠졌다고 해요. 근데 그것도 제대로 된 방법이 아니라 그냥 일시적으로 안 먹는 거 있죠. 그런 식으로 해서 살을 뺀 다음에 어 빠졌네? 이제 다시 먹어도 되겠다 이러고 또 먹고 또 찌고 요요의 반복인 거죠. 계속 계속. 그러다가 이제 제가 최근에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거나 그러면 음식으로 푸는 버릇이 생겼어요. 그래서 칼로리건 뭐건 일단 먹고 싶은 건 먹어야 되고, 음식을 안 먹으면 진짜 기운이 너무 없고 짜증나고 열받고 막 머릿속에 온통 삼시세끼 먹을 거 생각으로만 가득 차서 그냥 그거 본능적으로만 먹다가 최근에 몸무게를 재봤는데 진짜 제 기준으로 살이 가장 많이 찐 몸무게가 된 거예요. 키가 백오십오로 굉장히 작은 편인데 몸무게가 오십삼 킬로그램가 딱 나온 거예요. 제 키의 그 몸무게는 딱 정상 체중이라고 할 수 있는 몸무게인데 제 기준으로서 저는 되게 외적인 거에 대한 집착이나 그런 게 엄청 강박증이 심한 사람인데 오십삼 킬로그램라는 숫자를 보니까 갑자기 막 정신이 아찔해지고 눈물이 막 나는 거예요. 와, 내가 어떻게, 어떡하지? 살이 앞으로 더 찌면 어떡하지? 막 하면서 진짜 스스로가 자존감도 낮아지고 자책하게 되고 갑자기 막 온몸에 막 살이 찐 것 같고 막 불안하고 진짜 우울해지고 진짜 밑도 끝도 없이 계속 자책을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또 웃긴 게 뭐냐면 그 와중에 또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먹을 게 생각나는 거예요.
그래서 또 먹으면 앞으로 더 점점 점점 좀 찌겠죠. 그래서 딱 지금 브레이크를 걸어주지 않으면 살이 찌는 그 습관이 잡혀버렸기 때문에 살이 찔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대로는 안 되겠다. 다이어트를 시작해야겠다 싶었어요. 그래서 이제 다시 다이어트를 하려고 마음을 먹으려고 하는데 도저히 마음가짐이 안 잡히는 거예요. 이제 제가 매번 실패했던 그 경험들이 있기 때문에 나는 어차피 또 안 될 거야. 나는 식단이건 운동이건 하다가 포기해버리는 성격이라서 하, 이번에는 성공할 수 있을까? 안 될 텐데? 이게 머릿속에 박혀있는 거죠. 게다가 그런 게 있잖아요. 이 정말 고도 비만이나 비만에서 보통 몸무게로 가는 건 쉽지만 이 보통 몸무게에서 이 미용 몸무게, 마른 몸무게로 가는 건 정말 어렵다고들 하잖아요. 진짜 식단 빡세게, 운동 빡세게 이렇게 하지 않는 이상은 그 연예인들 몸매나 그런 호리호리한 제가 원하는 미용 몸무게까지 가는 게 힘들어서 저는 진짜 도저히 살은 빼야겠지만 이 행동이 안 되고 실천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스트레스 받고 나는 왜 항상 이 정도밖에 안 되지? 그냥 유튜브를 보건 연예인들을 보건 다 살 잘 빼고 다 성공하는데 나는 왜 번번이 실패만 할까? 나는 왜 못할까? 계속 이 생각이 머리를 떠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음, 진짜 이번에 마음을 다시 잡아봐야겠다. 나같이 의지가 약한 사람도 할 수 있는 다이어트 방법으로 정말 내가 매번 요요 오고 실패했던 그 경험이 아니라 성공하는 경험을 만들어 봐야겠다 싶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어떤 식으로 마인드 컨트롤을 했냐면 일단은 운동이건 식단이건 다 떠나서 어차피 살면서 일반식은 먹게 될 거고 친구를 만나건 여행을 가던 무슨 일이 있던 맛있는 음식을 먹게 될 일이 생기고 그걸 참을 의지나 그런 게 부족한 사람이라면 장기 다이어트로 가는 게 낫겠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정말 다이어트의 개념이라기보다는 그냥 나의 오랜 식습관을 조금 더 살 빠지는 식습관으로 바꿔야겠다라고 제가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원래는 음식이 앞에 있으면 이성을 잃고 막 배가 터질 때까지, 아플 때까지 남기면 아까워서 그거를 배부른데도 꾸역꾸역 집어넣어서 먹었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먹고 나서도 또 먹을 걸 이제 간식 못 먹지? 약간 이런 식으로 머릿속에 항상 음식 생각만 가득했는데 그거를 최대한 음, 없애야겠다 생각을 했어요. 솔직히 마른 사람들 보면은 배부르면 그만 먹고 그냥 딱 먹은 뒤로는 끝! 음식에 대한 집착이 없잖아요. 근데 저는 집착이 너무너무 심했던 편이라서 이 집착을 버리고 이제 마른 사람의 마인드로 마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걸 따라해 봐야겠다. 안 되더라도 따라는 해봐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모두 다 아시는 것들일 거예요. 아시는 거겠지만 최대한 천천히 꼭꼭 씹어서 그 맛을 음미하면서 먹는 거예요. 저는 평소에 되게 음식 먹는 속도도 빠르고 먹는 양도 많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 접시에다가 앞에 아무리 맛있는 음식들이 있더라도 그거를 먹을 만큼만 덜어와서 그 접시에 있는 양만 먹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여기서 이제 포인트가 뭐냐면 뭐든지 다 먹어도 된다는 게 이제 관점인 거죠. 다이어트를 빡세게 하지 않고 모든 음식을 다 먹어도 되는데 그 음식의 양을 조금 줄여서 천천히 꼭꼭 씹어서 음미하면서 먹자. 이게 저의 다이어트 이제 마인드예요. 그리고 또 다이어트를 하겠다고 마음을 먹었으면 그냥 한 끼 정도만 그렇게 뭐 점심을 먹고 싶은 일반식으로 양을 줄여서 그렇게 먹고, 아침, 저녁은 이제 최대한 간소하게 나의 그 영양소 균형을 맞춰서 최대한 간소한 다이어트식으로 먹자. 이렇게 하는 거는 솔직히 계속 유지할 수 있는 다이어트 식습관이잖아요. 완전 고구마만, 닭가슴살만, 뭐만, 뭐만 이렇게 먹는 게 아니고 일반식도 먹으면서 양을 줄이고 아침, 저녁만 간소하게 먹는 것. 이거는 진짜 마음 먹으면 다 할 수 있는 것들이거든요. 그래가지고 한 끼를 먹을 때 그 한 끼를 정말 딱 정해진 양만 소중하게, 감사하게 이것만큼만 먹을 수 있으니까 그걸 최대한 아껴가지고 야금야금 먹으면서 그 한 가지 한 가지 음식의 본연의 맛을 다 느끼면서 꼭꼭 씹어서 먹는 거예요. 그러면 식사 시간도 되게 천천히 늦어지고 더 포만감이 생기더라고요. 씹으면 씹을수록. 그래서 이런 것들은 솔직히 뭐 친구들이랑 약속이 있어도 어, 여행을 가더라도 딱 이 스스로가 정한 기준에 따라서 먹을 만큼만 가져와서 야금야금 먹으면은 친구들도 다이어트 하는 거 눈치 못 챌 만큼 스스로가 그런 정해진 규칙만 잘 지키면은 어, 유지할 수 있는 다이어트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난 식습관을 바꿔야겠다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식욕이 폭발하는 날들이 있잖아요. 식욕이 폭발하고 먹고 싶은 것들이 생각이 나고 먹었는데도 또 배고프고 이런 경우에는 먹고 싶은 음식과 제가 되고 싶은 몸매 사진을 동시에 비교를 해서 봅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이 음식을 먹는 게 중요한지 아니면 이 몸매가 된 내가 중요한지 이거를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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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을 했어요. 그냥 이 음식을 안 먹고 이 몸매가 돼서 정말 행복하게 입고 싶은 옷 입고 정말 자신감 있게 당당하게 행복한 나를 선택하는 게 나는 저는 더 좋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어떠실지 모르겠지만 다들 원하는 몸매가 되는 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요? 그러면서 계속 먹고 싶은 게 생각나면 거기에만 꽂혀있지 마시고 바로 원하는 몸매의 사진을 보세요. 그래 맞아. 이걸 참으면 이렇게 될 수 있어. 난 잘한 거야. 난 대단해. 계속 이런 식으로 주문을 외웠어요. 그래가지고 최대한 그 고비를 넘기고 그런데도 뭔가 입이 심심하면은 어, 뭐 두유라든가 방울토마토 이런 다이어트식의 조금 칼로리 적은데 그래도 입에 뭔가 넣을 수 있는 요런 걸로 넣어서 최대한 만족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를 칭찬해줘야 돼요. 못 먹어서 짜증낸다고 아 짜증나, 먹고 싶어 먹고 싶어 먹고 싶어 이러면은 그 생각에 휩쓸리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러지 말고 잘했어, 잘했어, 정말 대단한 거야. 이걸 참아내다니 너 정말 기특하구나. 진짜 이 몸매로 이제 한 발짝 더 다가간 거고 진짜 할 수 있어. 이번엔 꼭 성공할 것 같아. 느낌이 좋은데? 너 진짜 대단하다. 이렇게 칭찬을 계속 스스로한테 해주는 거예요. 정말 다이어트의 이 의지를 잡는 건 스스로와 대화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이어트를 하는 내가 불쌍하다가 아니고 이 예쁜 몸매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는 내가 기특하고 대견하다, 정말 잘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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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긍정적인 생각을 해주도록 노력을 하는 거예요. 또 어, 제가 다이어트를 그 전번에 다이어트를 했을 때 매번 먹방을 봤었어요. 자기 만족으로 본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자기 만족이 아니라 이 먹방을 본 순간 이 먹고 싶은 음식들이 머릿속에 다 입력이 되면서 내가 다이어트 끝나면 이걸 꼭 먹어야지, 나도 이만큼 쌓아가지고 저렇게 와구와구 맛있게 먹어야지, 이 마인드가 생겨서 계속 다이어트가 끝나기만을 빌고 그 먹고 싶은 생각이 제 머릿속을 지배를 해서 계속 먹게 되더라고요. 언젠가 보면은 제가 그 음식을 먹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 이제 먹방은 정말 자기 만족이 아니구나, 이거는 나를 오히려 더 먹고 싶어하게 만드는 그런 마인드만 생기지 이건 도움이 되는 게 아니구나 싶어서 먹방을 끊어버렸습니다. 그리고 티비를 볼 때, 뭐 페이스북을 볼 때 음식들을 보면 계속 그 음식이 먹고 싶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다른 데로 돌려버렸어요. 제가 그걸 참을 자신이 없다면 다른 데로 돌려버렸는데 제가 이런 식으로 좀 한 삼 일, 사 일 정도 하다 보니까 음식을 봐도 이제 저절로 조금 조절이 되는 거예요. 저 음식을 먹을 바엔 내가 그냥 참고 조금 더 예쁜 몸매에 나아가야지. 이게 이제 스스로 약간 마인드 컨트롤이 되면서 음식 양도 조금씩 조금씩 줄여 나갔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위도 조금 작아지고 적은 양을 먹어도 이제 포만감이 조금 생기더라고요. 음. 그런데도 먹고 싶은 음식은 계속 생각납니다. 생각나는 자기 자신을 미워하면 안 되더라고요. 미워하면 안 되죠. 당연히 먹고 싶은 건 있을 수밖에 없고 그동안 먹어왔던 식습관이 있는데 그럴 때는 그래 괜찮아, 먹고 싶은 거 생각날 수도 있어. 생각날 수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먹으면 되지. 먹어도 되는데 많이 먹지 않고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양만큼 그냥 하루 한 끼만 딱 먹고 끝내면 돼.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장기간 다이어트를 성공할 수 있겠죠. 저도 아직 성공한 것도 아니고 뭐 대단한 사람도 <laughs> 아니에요. 저도 이제 하고 있는 거고 이 정도의 의지를 잡은 거 여러분들께도 알려드려서 같이 다이어트를 성공하고 싶어서 지금 영상을 찍는 거고, 뭐 운동한 것도 없고 제대로 된 식단을 한 것도 없지만 이렇게 제가 마인드 컨트롤을 하니까 다이어트에 대한 거부감이 조금 덜해지더라고요. 다이어트에 대한 거부감이 덜해지고 진짜 성공할 수 있겠다라는 믿음이 생기고, 내가 나를 달래기만 하면은 남들이 하는 말은 다 필요 없어요. 남들이 하는 말 다 필요 없고 내가 스스로랑 대화를 하면서 음식량을 조절할 수 있고, 이제 더불어서 음식량을 조절하는 거에 익숙해지고 이제 조금 더 부스터를 가해서 몸매를 가다듬고 싶을 때 운동을 더해서 이제 몸매를 가다듬는 다이어트까지 하면 최종적인 그 목표에 다다르는 속도가 빨라지겠죠. 하지만 그 의지가 안 생기면은 굳이 하지 않으셔도 돼요. 왜냐면 운동을 하다가 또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 수도 있으니까 운동을 하지 않고 식단을 먼저 자리를 잡아서 같이 한번 시작을 해보면 어떨까 싶은 게 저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 저처럼, 저 포함이에요. 저처럼 다이어트에 대한 의지가 약한데 다이어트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장기간 다이어트로 최대한 스트레스 없이, 정말 스트레스가 만병의 근원이라고 하잖아요. 정말 열심히 노력했는데 그거를 막 짜증이 가득한 그 마인드로 하면은 정말 백 퍼센트 효과를 볼 수 없을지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 자신과 대화를 하면서 한 달에 일 킬로그램가 빠지면 어때요? 그거를 계속 계속 이제 내가 그런 식습관이 자리가 잡혀서 그게 익숙해지면 한 달에 일 킬로그램씩 뺀다 치면 아, 일 년이면 십이 킬로그램를 뺄 수 있는 거예요. 그냥 아주 간단하게 얘기해서 그렇게 되는 거고, 한 달에 일 킬로그램가 빠지는 보장은 없지만 그런 식으로 한 달에 일 킬로그램건 두 달에 일 킬로그램건 계속 찌지 않고 빠진다면 언젠가 원하는 몸무게로 천천히 도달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의지가 약할수록 천천히 가는 게 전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영상을 찍은 만큼 저도 한번 다이어트를 하겠다 입으로 내뱉었는데 이렇게 영상을 찍어놓고 성공하지 못하면 제가 여러분들 앞에서 약간 좀 거짓말을 하는 사람 마냥, 약간 너무 입 가벼운 사람 마냥 그렇게 되기 때문에 꼭 천천히 성공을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꼭 저랑 같은 마인드로, 성공하겠다는 마인드로, 같이 천천히 달려가겠다는 마인드로 함께 지금 의지를 좀 잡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이어트를 즐겁게 한번 해봅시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그럼 안녕! 다음 영상에서 봐요.